자, 육십구 회 어, 매입 매출 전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놈도 풀이하는 방법은 똑같지는 않죠. 비슷합니다. 자, 일단 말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장에 있어. 이거 의미가 있죠. 공장이니까 오백 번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사용하는 화물차에 대한 부품을 소망자동차에서 오십오만 원 부가세 포함해 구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교부받았다. 아, 전자세금계산서 받았네요. 어, 대금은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하였으며 차량 유지비로 한다. 계정 과목은 뭘로 해랬다? 차량 유지비로 해랬다. 뭐 계정 과목도 주어졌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거래 내용을 한번 잘 봐요. 공장에서 사용하는 화물차에 대한 부품을 소망자동차에서 샀어요. 맞아요. 이게 자동차 부품이네요. 물론 이 계정 과목은 뭘로 했다? 차량 유지비로 한다. 맞나요? 자, 그래 돼 있고. 따라서 이 거래 내용은, 자, 지금 거래 내용이, 이 거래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파악하는 것은 회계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문제 읽어보고 우리가 파악하는 거예요. 이거 자동차 부품이네요. 맞아요? 자동차 부품 사고, 사고 돈 주는 내용, 이렇게 정리할 수 있네요. 맞죠? 자, 출발합니다. 제일 먼저, 자, 이게 돈, 돈, 음, 주는 내용인가요? 돈 받는 내용인가요? 돈 주는 내용인가요? 돈 받는 내용인가요? 돈 주는 내용이죠. 맞아요? 그러면 사면 돈 주나요? 팔면 돈 주나요? 사면 돈 주는 거죠. 맞나요? 지금은 뭐? 돈 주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네요. 맞죠? 자, 돈 주는 내용은 매입입니다. 요놈은 매입. 그죠? 돈 주는 건 다 매입입니다. 사니까 돈 주죠. 됐나요? 요놈은 매입이 될 것이며 돈 받는 내용은 뭐가 될까요? 요놈은 뭐? 매출이 됩니다. 됐나요? 어, 됐어요. 따라서 지금은 뭐? 매입입니다. 매입. 됐어요? 두 번째. 자, 그래서 요거 매입 하나 찾아냈습니다. 두 번째. 자, 또 두 자 작습니다. 자, 이거 살 때 부가세 줬나요?
네.
자, 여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가 있고 아니요가 있죠. 예?
네.
어, 얘도 있을 수 있고 부가세 안 주, 면세를 사면 아니요가 될 수도 있잖아요. 맞죠? 부가세 줬나요? 예입니다. 자, 얘가 되는데 얘일 때는, 얘일 때는 또 하나 더 따져야 됩니다. 자, 얘, 얘일 때는 어떤 거 따져야 되는가 하면 불공사유에 부가세 줬을 때만 따집니다. 불공, 불공 사유, 사유에, 사유에 해당하, 하나요? 이 따져봐야 돼요. 이것도 예 아니면 아니옵니다. 맞죠? 이거.
이것도 두 개 중에 한 개입니다. 예 아니면 뭐 아니옵니다. 맞나요? 아니옵니다. 자, 예면은 뭐가 될까요? 이게 불공입니다. 맞죠? 불공사유에 해당되면 불공이잖아요. 어, 불공. 불공이 되고 공이 되고 아니오면 아니오면 불공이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을 받았나요? 이거 물어봐야 돼요. 우리 뭐 받았어요? 전자 세금계산서 받았잖아요. 맞죠? 어, 지금은 뭐? 세금계산서 받았습니다. 세금계산서. 맞아요? 그럼 이게 뭐가 됩니까? 과세라는 거예요. 과세. 이해가 되셨어요? 과세. 아, 이 타자빨이 요새 안 받네요. 과세. 됐어요? 자, 아니오면 부가세 줬나요? 예, 아니요. 아니오면 무엇을 받았나요만 보면 돼요. 받았나요? 이거를 보시면 돼요. 이게 어, 계산서 받았으면 뭐? 면세. 뭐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자, 됐어요. 자, 출발합니다. 따라서 지금은 무엇을 받았어요? 세금 계산서 받았잖아요. 자, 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부가세 줬는가 물어봐야 돼. 얘잖아. 얘면 꼭 불공사유에 해당되는가 물어봐야 돼. 얘면 불공이고 아니면 무엇을 받았나. 지금은 보니까 불, 어, 부가세 줬나? 맞잖아. 예. 불공사유에 해당돼? 아니야. 못 받았어. 세금계산서. 그래서 과세야. 얘가 돼? 자, 그래서 여기 뭐? 과세. 되셨나요? 이렇게 되고, 참고로 불공사유에 해당된다 안 된다는 어디 보면 있다? 여기 있잖아. 불공사유. 요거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이거 한번 같이 보고 하겠어요. 자, 나중에 어, 자, 어, 불공사유에 해당하나요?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 한번 봅니다. 자, 불공사유. 토지는 면세지만 토지 구입에 따른 부대 매입세액, 이거 불공입니다. 접대비, 기부금 관련된 거 케이티엑스, 항공권 관련 매입세액 뭐 불공. 승용차 구입과 임차 및 유지에 관한 매입세액, 지금 차 이야기잖아요. 뭐 화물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불, 승용차가 아니기 때문에 불공사유에 해당 안 됩니다. 됐나요? 개인적인 용도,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매입세액, 면세사업에 관련된 매입세액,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 신청 매입세액. 불공이란 말은 매입 시 부가세를 줬지만 매출세액에서 공제받, 공제받지 못하는 것을 불공이랍니다. 됐어요? 따라서 이 네 개는, 이 네 개를 합쳐서 적게 되면, 자, 요거 뭐였어요? 매입이었죠. 매입. 회계에서는 매입 매출 전표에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됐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따라서 요 네 자를 합치니까 뭐가 된다? 매입 과세가 됩니다. 이거 적으실 수 있겠어요? 두 번째, 거래처를 적어요. 거래처는 위에 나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원놈한테 샀어요. 소망이죠. 그러니까 요게 뭐? 소망. 소망 적을 수 있겠어요? 자, 요게 거래처입니다. 거래처. 소망이 되고.
자, 다음 전자 맞나요? 아닌가요? 전자. 전자 뭐 맞죠? 자, 전자 맞나 나는 간단해요. 여기 보세요. 전자라는 글자가 있는지 없는지 보면 돼요. 전자라는 글자가 있으면 전자가 맞고, 전자라는 글자가 없으면 전자 X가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은 뭐? 전자 맞죠? 전자 맞으니까 뭐? O. 그리고 분개는 알 수 없어요. 분개는 알 수 없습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넘어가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사실은 메인 매출 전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저는 메인 매출 전표에서는 다른 거 아닙니다. 이게 제일 메인 매출 전표에서 차지하는 비중, 이게 차지하는 비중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이런 건 봉사 빼고 다 맞춰요. 맞죠? 또 문제 다 나와 있으니까 문제 다 나와 있죠? 이거 보고 찾기 때문에 못 맞출 이유가 없습니다. 자, 이 거래 내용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분개하는 건 똑같아요. 이게 뭐예요? 차량 유지비를 한다 그랬죠? 이거 차량 유지비 주는 내용입니다. 맞아요? 차량 유지비 주는 내용입니다. 맞나요? 자, 다음 차량 유지비. 차량 유지비 얼마입니까? 자, 요거 부가세 포함이죠? 공급가가 얼마인가 알아야 돼요. 나누기 일 점 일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 나누기 뭐 일 점 일을 하면은 얼마가 되는가 하면 이게 오백십 뿔이에요. 계산기로 여러분들이 나누어 보세요. 됐어요? 자, 그럼 부가세는 얼마? 오만 원. 그러니까 차량 유지비 얼마? 오백십 뿔과 부가세 얼마? 오십 뿔 얼. 오십오만 원 줘야 되잖아요. 오오공 뿔 얼 뭘로 줬는지 한번 봐요. 대금결제는 뭐? 줬다 안 줬다? 다음 달에 줬단 말은 줬다 안 줬다? 안 줬다. 그러니까 얼 못 준 내용. 이거 이해되셨어요?
네.
봐요. 오십오만 원 줘야 돼. 다음 달에 주기로 했잖아. 그럼 돈 못 줬잖아. 맞아요? 자, 여기에서 교주님의 말씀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중에서 교주님의 말씀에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어떤 거 있어요? 요거 있죠? 한번 볼까요? 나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정말 이게 교주님의 말씀이 맞아요. 제가 봐도 이거 교주가 맞습니다. 자, 한번 보겠어요. 봐. 자, 무엇을 사고 돈을 못 준 경우 있잖아요. 나와 있죠? 자, 요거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무엇을 사고 돈을 못 준 경우는 계정과목이 두 개밖에 없어요. 외상매입금 아니면 미지급금입니다. 맞나요? 자, 자, 재고자산과 관련이 있으면 외상매입금, 재고자산과 관련이 없으면 미지급금. 차량 유지비는 재고자산인가요? 아닌가요? 아, 이거 재고자산인가 아닌가도 기억 안 나네요. 재고자산 어떤 게 있어요? 원재료, 제품, 상품, 반제품, 저장품, 미착품.
이 재고자산입니다. 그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없으니까 이게 뭐가 된다? 미지급금임을 알 수 있나요? 오, 그렇죠. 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따라서 계정과목과 돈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차량 유지비는 계정과목이 무엇일까요? 차량 유지비. 얼마? 오공공 불. 부가세 줬죠? 부가세 주는 거니까 급자가 나와야 됩니다. 대급금 얼마? 오공 불. 그리고 못 준 내용을 뭐라 그랬어요? 미지급금, 미지급금. 이거 이해되시나요? 얼마? 오오공 불. 이해되셨죠? 다음 계정 과목이 세 개니까 팀 짜야 되겠죠? 이렇게 짜면 됩니다. 됐어요? 돈이 맞게끔 팀을 짰어요. 들어오고 나간 거 한번 따져봅니다. 차량 유지비 무슨 색깔인데 어떤 모양인데 말 못해. 부가세 대급금 어떤 색깔인데 어떤 모양인데 말 못해. 미지급금 어떤 색깔인데 어떤 모양인데 말 못해. 그러면 B자로 끝나고 I자, 익자로 끝난 거 찾으면 되겠죠. B자로 끝나는 거 하나 있네요. B자로 끝나는 팀이 어느 변? 차변. 익자로 끝나는 팀이 어느 변? 대변. 그래서 이게 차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되셨나요? 다음. 자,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과목 있는지 봐요. 하나 있죠? 본데 이거 그랬죠? 적어야 돼요. 적어야 되는데 여기에 보니까 누구한테 줘야 돼요? 이거 소망이죠? 소망한테 줘야 되잖아. 자, 요 거래처가 뭐 나와 있어요? 소망. 같죠? 같을 때는 적지 않습니다. 됐어요? 그리고 구분은 차변이 삼 번, 대변이 사 번. 이해되셨나요? 자, 출발. 이거 가지고 입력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것은 큰 문제 삼 번 메인 매출 전표죠. 맞아요? 눌러주세요. 자, 다음. 자, 몇 월 며칠인가요?
구월 이십삼 일.
구월 공구 이십삼 일. 말 좀 해주시면 진짜 고마울 텐데. 예, 이십삼 일. 자, 유형입니다. 유형 한번 보세요. 매입 과세잖아요. 외우시면 좋지만 외울 필요 없어요. 여기는 뭐라 돼 있어요? 매출. 여기는 뭐? 매입. 나와 있죠? 두 번째 읽어보세요. 요, 그리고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어디에 있어요? 과세 있지. 있어요? 몇 번? 오십일 번. 그래서 오십일 번. 됐어요? 품목은 채점 대상에서 제외입니다. 해당되는 단어 치면 돼요. 한번 볼까요? 뭐 공장에서 하면 부품이네요. 부품. 맞아요? 자, 부품. 그래서 여기다가 부품. 자, 이거는 채점 대상이 아닙니다. 얘가 되시나요? 자, 다음. 자, 또 보겠어요. 단가 수량 없죠?
참고로 이거 세 개는 채점 대상이 아닙니다. 있으면 치고 없으면 안 쳐도 돼요. 공급가는 얼마입니까? 오공공팔 맞나요? 네. 부가세는 얼마? 오만 원 맞죠? 네. 꼭 돈이 나오면 확인하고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다시 입력하면 됩니다. 됐어요? 거래처는 누구였어요? 소망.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소망 엔터. 소망자동차 맞죠? 네. 엔터. 자, 그리고 자, 됐고 땡. 전자 맞나요? 아닌가요? 문제 전자 우리 풀이해놨죠? 맞죠? 맞으면 일, 틀리면 그냥 엔터. 됐어요? 아! 자, 요거 한번 찍어주세요. 분개 이거 안 적었네. 분개 이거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하나 적어야 돼요. 자, 이게 현금이 하나 딸랑, 딸랑만 나와 있으면 차변이나 대변에 현금이 두 개는 안 돼요. 딱 한 개만 있어야 돼요. 자식이 있어도 안 됩니다. 여기에 현금이었다 쳐요. 그럼 이 분개가 일 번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현금이었다 쳐요. 그럼 뭐? 일 번. 현금도 있고 미지급금도 있고 그건 안 됩니다. 현금 하나만 딸랑 있어야 돼. 차변에 현금 하나만 딸랑 있어도 뭐? 일 번입니다. 됐어요? 다음 이 번은 외상입니다. 외상매입금이든 외상매출금이든 관계없어요. 외상매입금 하나만 딸랑 있으면 어, 외상입니다. 여기에 외상매입금 하나만 딸랑 있어도 외상입니다. 여기에 외상매출금 하나만 딸랑 있어도 외상입니다. 여기에 외상매출금 하나만 딸랑 있어도 외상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이건 안 돼요. 외상매출금 현금이 있어요. 그건 안 돼요. 두 개잖아. 그런 건 안 돼. 한 개만 딸랑 있어야 돼. 뭐 외상매입금이든 외상매출금이든 관계가 없어. 나머지는 싹 다 뭐 어, 삼 번이야. 됐어요? 네. 지금 한번 보세요. 지금 현금 하나만 딸랑 있어 없어? 없어. 현금 아니야. 외상매입금 외상매출금 하나, 하나만 딸랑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외상도 아니야. 그러면 싹 다 뭐? 삼 번 혼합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분개는 뭐? 삼 번. 됐어요? 네. 자, 이러면 상단은 끝났고 하단에다가 이거를 적어요. 하단에다가 요 빨간색 있죠? 적으러 갑니다. 하단 밑에 있어요. 자, 먼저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맞죠? 오만 원 맞죠? 맞으면 넘어가. 자, 다음 차변 원재료 아니잖아. 차량 유지비지. 거기 바꿔주면 돼. 차량 엔터. 어? 차량 유지비 바글바글하네. 맞죠? 자, 문제 한번 보세요. 이게 공장입니까? 사무실입니까? 사, 공장. 사무실은 팔백으로 출발해야 됩니다. 공장은 오백으로 출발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뭐 오백 번대 있죠? 오백이십이 번 딱 하나 있죠? 참고로 우리는 육백, 칠백은 안 써요. 아예 시험 칠 때 안 씁니다. 됐나요? 오백 번대 찍어주시고 확인. 그리고 돈은 맞죠? 엔터. 자, 차변은 다 입력되었지만 대변은 입력이 안 됐죠, 아직? 입력하면 돼요. 대변 입력할 때는 구 번은 삼 번, 사 번이잖아요. 사 번 뭐? 미지 미지급금 맞나요? 네. 엔터. 자, 그리고 금액도 맞죠? 그 자동으로 이래 놓죠? 네. 나온 거는 지울 필요 없어요. 무시. 지대로 놓은 거는 무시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현금에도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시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 자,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것은 안 돼요. 없어도 되는데 있는 것은 무조건 안 됩니다. 자, 이름으로써 이 문제 여기까지가 아니라 요거 하고 나서 뭐 엔터까지 딱 치면 끝이 나요. 여기까지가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 일 번 문제 끝! 되셨나요? 네. 자, 이 번 한번 볼 수 있도록 해요. 이 번 똑같아요. 자, 이게 어, 어떤 말인가 한번 봐요. 자, 당사는 판매 부분에 사용하기 위하여 창조 렌탈에서 복사기를 임차하여 사용하고 있다. 자, 임차가 무슨 뜻일까요? 임차. 그렇죠. 빌려서 쓰는 거, 빌려 쓰는 거, 빌려 사용하는 거, 사용. 이렇게 임차료는 줘야 되겠죠, 돈. 맞아요? 사용하고 있다. 실분 사용료. 이게 뭐란 말이에요? 임차료가 되겠죠. 맞아요? 요놈이 임차료가 됩니다. 됐나요? 아, 되고 삼만 삼천 원 부가세 포함이네요. 현금으로 지급하고 지, 하면서 지출용 뭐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았네요. 맞죠? 그리고 회사는 뭐 임차료 계정을 사용한다. 아, 이런 놈 짜증나네요. 우리 알고 있는 거 이렇게 가르쳐주면 화가 부럭 납니다. 여러분 화나세요? 안 나세요? 나요. 알고 있는 건 좀 가르쳐주지 말고 모르는 거나 좀 가르쳐주지. 맞죠? 짜증나네요. 어쨌든 짜증을 머금고 풀이합니다. 자, 첫 번째 이거 돈 주, 돈 주는 것인가요? 돈 받는 것인가요? 돈 주는 건가요? 돈 받는 건가요?
좋아요.
돈 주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니까 돈 주는 거니까 이거 뭐가 될까요? 매입. 매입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물론 돈 받는 거면 뭐가 될까요? 매출 이래 될 텐데 지금 알았다 요놈아 뭐? 매입 됐나요? 네. 두 번째 뭐 따져봐야 될까요? 부가세. 매입할 때 부가세 줬나요? 물어봐야 돼요. 줬나요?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면 예 아니면 아니요죠. 지금은 예잖아요. 예면 뭐 따져야 됐어요? 불공, 불공 사유에 해당하는가 물어봐야 돼요. 이렇게 꼭 이 순서대로 하세요. 불공사유에 해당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불공사유 아까 전에 했었잖아요. 여기 보시면 자, 이거 어디 가뿐노? 하여튼 있어요. 맞죠? 그건 좀 알아주셔야 돼요. 지금 안 돼요. 안 되면 뭐? 아니요잖아요. 뭐, 아, 아니요. 아니요. 자, 아니요면 뭐 따져야 돼요? 뭐 받았는가? 무엇을 받았는 아이고. 맞죠? 뭐 받았어요? 현금영수증. 현금영수증. 자, 받았어요. 이 현금영수증은 국세청에 통보되나요? 안 되나요? 되죠? 이렇게 국세청에 통보되는 것은 부가세 주고 국세청에 통보되는 건 다 과자가 놉니다. 과자가. 됐어요? 자, 과자 플러스 현금이니까 무엇이 된다? 현금 플러스 과세니까 뭐 줄여서 현과. 요놈이 그 유명한 현과가 됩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현금 플러스 과세니까 따라서 합치니까 이거 뭐예요? 매입이면서 뭐? 현과. 이거 이해되시나요? 네. 이거 됐고 다음 거래처. 거래처란 글자 안 적겠습니다. 자, 누구한테 이거 거래하고 있나요? 창조잖아요. 맞죠? 창조. 다음 전자 맞나요? 아닌가요? 맞다. 자, 한번 봐봐. 이 문제 중에 전자라는 글자가 단 한 번이라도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잖아. 전자가 맞으려면 전자라는 글자가 나와야 돼. 전자현금영수증이라면 그 전자 맞아. 근데 전자현금영수증 없잖아. 현금영수증 전자적으로 발행하는데요. 그건 본인 생각이고. 아니야. 전자 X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전자라는 글자가 없어. 그리고 분개는 알 수 없지. 분개는 분개해봐야 알 수 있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넘어가. 자, 다음. 자, 이 글의 내용은 무슨 내용인가요? 임차료 주는 내용인가? 구분되시나요? 이해되시죠? 이 내용은 간단해요. 메인 매출 전표가 일반 전표보다 월등히 쉬워요. 이것만 맞춘다면 어디 있노? 요거, 요것만 맞추면은 메인 매출 전표가 일반 전표와는 비교도 안 됩니다. 왜? 돈 주고 돈 받는 거기 때문에. 자, 임차료 주는 내용. 임차료 얼마 주는 내용이에요? 이거 나누기 일 점 일 하니까 얼마? 삼백불. 맞아요? 과, 과, 부가세. 부가세 줘야 되잖아요. 얼마? 삼십 불, 얼. 뭘로 줬나요?
현금.
현금으로 줬죠?
네.
됐나요? 자, 계정 과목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지금 임차료 쓰랬고, 임차료는 또 임차료잖아요. 맞아요? 임차료 얼마? 삼백불. 됐나요? 부가세 줬죠? 부가세. 주는 거는 급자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대급금. 얼마? 삼십 불. 됐어요? 뭘로 줬다 그랬어요? 현금은 계정 과목이 뭘까요? 현금. 얼마? 삼삼공 불. 이해되셨나요? 다음 팀 이렇게 짜야 되겠죠? 왜? 계정 과목이 세 개 이상이니까. 들어왔다 나갔다 따져보겠습니다. 어떤 놈으로 따질까요? 현금 좋네요. 현금 들어왔을까요? 나갔을까요? 나간 놈이니까 이놈을 어디에? 대변. 됐어요? 다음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과목 있나요? 없나요?
없죠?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과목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외상매입금, 외상매출금, 받을어음, 지급어음, 선수금, 선급금, 미수금, 미지급금, 장기단기 대여금, 장기단기 차입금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죠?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구분은 삼 번, 사 번. 됐어요? 자, 그리고 분개는 몇 번? 이거는 어? 현금 하나만 딸랑 있네요. 이는 뭐가 된다? 일 번. 이해되셨어요? 어, 일 번. 이래 하시면 돼요. 됐나요? 자, 요대로 입력하겠습니다. 요거 보고 입력을 해요. 자, 출발. 자, 요 몇 월 며칠인가요?
시월 이십일.
일공이공. 됐나요? 자, 유형. 매입이잖아요. 맞죠? 매입이니까 여기 보면 되겠네요. 맞아요? 요 칸에 현금과세. 여기에 있네. 있어요? 요거 몇 번? 육십일 번. 그래서 육십일 번. 됐어요? 품목은 뭐? 임차료 할까요? 임차료. 자, 이것은 채점 대상 아닙니다. 해당되는 단어 치시면 돼요. 됐나요? 수량단가 없죠? 공급가 얼마? 삼백불. 맞나요? 엔터. 어? 돈 안 맞네요? 다시 치면 되네요. 삼십 불, 삼백불, 삼백불. 부가세는 얼마? 아이고. 삼백불. 부가세는 얼마? 삼십 불. 다시 한 번 더 치주면 되네요. 맞죠? 자, 전자 맞아요? 아니에요? 어, 그렇죠? 뭐예요? 창조. 아, 창조 치면 되네요. 창조. 창조 렌탈 있네요. 맞죠? 엔터. 자, 됐고. 전자 아니죠? 어, 넘어가면 돼요. 분개는 몇 번? 일 번. 됐어요? 자, 다음 얘기 내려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자, 임차료 삼십만 원 틀렸죠? 원재료 바꿔주면 되겠죠? 요거 찍고, 뭐? 임차. 자, 임차. 공장입니까? 사무실입니까? 사무실은 몇백 번대? 팔백 번대. 맞아요? 엔터. 자, 나머지는 맞죠? 자, 다음 여기 또 찍어요. 다음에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있죠? 부가세 대급금 삼만 원 맞죠? 맞으니까 엔터. 이래서 이 문제는 끝! 됐어요? 너무 쉽다. 쉬워서 짜증이 나네요. 맞죠? 어.